안녕하십니까. 병의원전문세무사 조길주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중요한 의료장비를 구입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취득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장비 구입 시는 의료장비 이용계획이라든가 비용부담 능력이라든가 또 경비 처리라든가 또 절세 효과라든가 현금 흐름 또 법적 증빙 가능 여부 등 원장님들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상황별 의사결정을 위해서 몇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의료장비는 일시불 구입보다는 리스 이용을 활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아무래도 비용 부담이 크기 때문인데요. 다만 이제 리스는 운용 리스냐 금융 리스냐로 나눠지게 되는데, 금융 리스는 법적 소유권이 리스 회사에 있고 운용 리스는 그 소유권이 병원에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경비 처리 방식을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그걸 이해를 하고 경비 처리를 이해를 한다면 그런 구입 방법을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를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한꺼번에 현금을 주고 구입하거나 또는 금융리스 방법을 한다든가 할부 구입을 하는 경우에는 그 소유권이 원장님들한테, 즉 병원에 있기 때문에 감가상각이라는 방법으로 경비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운용 리스는 그 소유권이 리스 회사한테 있기 때문에 운용 리스 수수료로만 가지고 비용 처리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현금 사정에 따라서 현금 자금 조달 전략을 수립해야 될 것입니다. 일시불 구입은 자기 자본과 타인 자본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또 타인 자본이라 하더라도 타인 자본을 사용하게 되면 이제 원금하고 이자를 어떻게 상환하느냐에 따라서 비용 부담이 초기에는 많느냐 아니면 나중에 많으냐 또는 분산되느냐가 이제 구분이 되게 됩니다. 개원 초기에는 아무래도 비용 부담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많기 때문에 원리금 분할 상환보다는 초기에는 이자를 먼저 상환하고 일정한 기간 이후부터는 원리금을 동시에 상환하는 방법으로 하는 게 지혜롭겠죠. 그리고 할부나 리스는 이자 비용과 원금을 같이 상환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원 초기에는 부담이 됩니다. 이런 부분을 잘 감안해서 자금 조달 전략을 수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늘 원장님들과 함께하는 병의원전문세무사 조길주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